안녕하세요. 실시간 경마 돼지엄마입니다. 지금 3월 28일 금요경마 부산 7경주 제주 8경주 볼게요. 부산 7경주 3쌍이 112배 들어왔습니다. 112배 들어왔는데 요거 잠깐 볼게요. 배당판에는 지금 부산경마 7경주 3월 28일 금요일 부산경마 7경주입니다. 혼합 4군 1300m 4번 놓고 7번 12번 4번 놓고 7번 12번. 아, 요거는 지금 보시면 4번 5번이 깜빡이로 팔렸습니다. 4번 5번이 깜빡이로. 그죠? 12번은 많이 팔렸네 막판에. 4번 5번이 깜빡이로 팔렸어요. 혜선이하고 윤섭이하고 깜빡이로 팔렸는데 4번 5번. 5번이 더 깜빡이로 팔렸습니다. 2.6배 나오고 이건 2.7배 나왔으니까 4번 5번이 깜빡이로 나왔다. 깜빡이로 나왔는데 4번 7번 12번이 들어갔다. 5가 빠지면서 112배가 들어갔는데 112배, 쌍승식은 15배, 삼복승식도 꽤 많이 나왔네요. 24.9배. 112배 나왔습니다. 삼쌍 112배. 4번 5번 혜선이가 깜빡이 마필이었는데 4번 5번 볼게요. 문자 원본입니다. 문자 원본 그대로 문자 원본. 부산 7경주 4번 5번 대끼리는 안 보고 들어갑니다. 4 놓고 살 거냐 5 놓고 살 거냐. 4번 7번 12번 들어갔죠. 주력 4번 7번 12번 112배. 삼쌍 112배, 삼복 24배, 쌍승식 15배. 둘 중에 4번 5번 대끼리 두 마리는 안 봅니다. 4를 가지고 갈 거냐 5를 가지고 갈 거냐. 4를 가지고 간다. 4를. 윤섭이를 가지고 간다. 주력이다. 4번 놓고 산다. 4, 5 맞거는 안 본다. 이렇게 문자를 4시 51분에 보냈고요. 그 다음 경주 제주경마 8경주는 이건 좀 게임이 좀 쉬웠습니다. 충마가 있었기 때문에 3번 5번 3번 5번 적중 3번 5번 적중. 얘는 4시 51분에 보낸 거고 얘는 5시 20분에 보낸 거다. 오늘은 복귀 요거 두 개만 잠깐 하고, 왜 요거를 했냐면 새로 오신 분들을 잡기 위해서 뭐 그 홍보 차원으로 보낸 것도 물론 있지만 그 내일 토요경마 예상을 조금 있다가 뭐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미리 그거 보시기 전에 양념으로 올렸습니다. 실시간 경마 돼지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